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밀크를 가지고 왔는데, 밀크 저 이거 개인적으로 월요일부터 급등 가능성이 엄청나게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일요일 여기가 기회일 수도 있겠다라고 보고 있는데, 어떤 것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지에 대해 핵심을 하나씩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준비를 많이 해온 만큼 들어보시고 도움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께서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매매 진행하실 수 있도록 단타 매매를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 정확하게 5월 12일 금요일 6시 59분에 카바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 보내드렸습니다. 결과는 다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 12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우리가 처음에 목표로 하였던 15%의 수익을 성공적으로 달성 완료하였고요. 1,000만원 정도로 운영을 하셨다면 대략 150만원 정도의 수익을 달성 완료하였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떻게 해서 가능했냐? 이걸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자면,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단순하게 차트만 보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호재와 일정을 보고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카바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호재와 일정이 있었다? 정확하게 hard fork airdrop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이 일정은 17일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호재가 남아있고 시장이 반응을 하고 가격이 어느 정도 조정을 받는 모습이 보여지다 보니까 지금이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추천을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시장 반등한 거 보이시죠? 그렇기에 저는 다음 종목도 준비를 해놓고 있는 상황인데, 이 카바처럼 꾸준하게 단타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번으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 문자로 카바 다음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었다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만큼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일단 제일 먼저 제가 밀크 이게 왜 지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무엇보다도 지금 이 밀크 같은 경우에는 야놀자랑 연결이 되어 있죠. 근데 야놀자가 올라갈 수 있는 환경적인 요인이 너무 좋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봐야 된다라는 걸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어필을 드렸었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핵심만 간추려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야놀자 같은 경우에는 미래의 가치를 현재로 끌고 오고 있는 기술주죠. 한마디로 성장주입니다. 근데 이런 성장주가 계속해서 높은 평가를 받기 위해선 시장의 유동성이 굉장히 많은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유동성에 영향을 미치는 게 뭐다? 미국의 금리이다. 그런데 금리 지금 최고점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올해 안에 인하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솔솔 피어오르고 있죠. 그러면 이러한 부분에 대한 기대감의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당연히 선반영이 될 수밖에 없고 성장주인 야놀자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리고 밀크는 여기에 결국엔 커플링 되기 때문에 올라갈 거다. 자, 근데 야놀자 말고 밀크는 지금 이 아래쪽에서 좀 저점에서 횡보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야놀자의 가격이 어떻게 됐는지 확인하신 분들이 있습니까? 보이십니까? 최근에 제가 딱 말씀드린 다음에 금리 이야기 나오고 지금 12.87% 급등했습니다. 밀크 예전에 올라갔던 거 기억해보세요. 어떻게 올라갔었죠? 야놀자 먼저 올라가고 관련된 이 이슈가 떠오르는 모습 나오자마자 못 올라갔던 거 한 번에 복수라도 하듯이 쭉 올라갔었잖아요. 지금 그에 대한 기대감이 떠오르고 있다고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현재 위치는 기회다. 손절 생각했다? 절대 멈추고 오히려 야놀자의 저런 가격이 보여지게 된다면 추가적인 매수까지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하면서 커플링으로 언제 움직일지 여기에 대해서만 주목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11선 못 뚫고 계속 빠졌었잖아요. 여기부터. 이거 돌파하는 순간 21선은 물론이거니와 큰 추세가 돌아서면서 여기 481선까지 단기적으로 시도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서 꼭 지금 이 아래쪽으로 흔드는 거에 흔들리지 말고 이 위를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다라고 하더라도 아, 이걸 혼자서 하기가 힘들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제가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냐면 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번으로 숫자 1 옆에다가 밀크라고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잖아요. 그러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전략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밀크 홀더분들의 단톡방이 있습니다. 여기에 여러분들을 초대해드리고 실시간으로 함께 전략 대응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제가 보내드리는 이 채팅방 URL 있죠? 이거 받아보시고 클릭한 다음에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어떤 내용이 나온지 먼저 보고 나랑 좀 성향에 맞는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좋은 결과 만들어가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저번에 threshold에 이어서 이번에 5월 12일 금요일 오후 6시 59분에 카바코인 2360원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단 12시간도 지나기도 전에 목표로 하였던 15%의 수익 달성 완료하였고요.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매도를 하시더라도 이 언저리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이번 매매도 성공하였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한 2천만 원 정도로 운영을 하셨다면은 대략 300만 원 정도의 수익이 단 하루 만에 만들어졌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역시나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제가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단순하게 차트만 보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도와드리는 게 아니고 호재와 향후에 나올 일정까지 보는데, 이번에 호재는 뭐였다? 카바 같은 경우에는 airdrop이 예정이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이 스냅샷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17일에 진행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조정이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도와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게 이러한 성공으로 연결이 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영상을 찍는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회가 하나씩 하나씩 오고 있거든요. 저는 다음 종목을 준비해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 카바 다음 종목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번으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이렇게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신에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만큼 보고 도움되고 수익 얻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